지난달 강수량을 통틀어 십팔 점 육 밀리미터였던 강릉에도 팔십 밀리미터 가까이 쏟아졌습니다. 하지만 가뭄을 해소하기엔 역부족입니다. 강릉 지역 식수원인 오봉저수지 일대 강수량은 오십 밀리미터에 그쳤습니다.
여러분이 먹는 배추 누가 키우는지 압니까? 바로 나 같은 사람들입니다. 근데 이젠 못 키워요. 삼십 년 넘게 이 땅만 파고 살았는데 올해 같은 적은 처음입니다. 땡볕은 살을 태우고 땅은 돌멩이처럼 굳어가고 물은 제때 나와야 뭘 하죠. 이 배추 팔아서 애들 용돈도 주고 내년 비료값도 대야 하는데 다 죽어가는 것들 보고 있으면 눈앞이 그냥 캄캄하더라고요. 앞으로 뭘 먹고 살아야 하나 그런 생각밖에 안 들었습니다. 그냥 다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는데 서울에 있는 자식들 얼굴이 아른거려서 차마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. 아비로서 이대로 무너질 순 없잖아요. 어떻게든 뭐라도 해야 했습니다. 나이 먹고 뭘 새로 배우겠어요. 그냥 인터넷인가 뭔가 뒤적이다가 이걸 봤는데 그냥 일 분 뒤에 오를지 내릴지 둘 중 하나만 선택하면 되는 아주 단순한 거였어요. 밑져야 본전이지 싶어서 밥값만 넣어봤는데 일주일에 구십만 원씩 그렇게 손에 쥐게 되니까 그 돈으로 제일 먼저 한 게 내년 쓸 비료랑 씨앗 사다 창고에 채워넣은 일이었습니다. 그날 밤에 정말 몇 달 만에 다리 뻗고 잠을 잤습니다. 하늘만 쳐다봐서는 답이 없는 세상이더라고요. 힘들다고 주저앉기 전에 혹시 다른 길이 있는지 한번 둘러보는 거, 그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다들 힘든 세상인데 기운들 내셨으면 합니다.
Mm. Mm. From the